이렇게 해서 진짜 가볍게 들어갔어요. 아까보다.
틀리죠?
네.
틀리죠?
그러니까 이거 아이고 뭐 내 설명을 그럼 제가 그 다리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왼다리. 제가 거기 힘을 주는 거 연습을 하니까 거리가 그때 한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에서 지금 60, 50대 초반에서 막히 60대까지 나오거든요.
네. 음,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가 놓고 가벼운 포인트로 가서
음. 훨씬 좋아지셨는데?
그러니까 저도 맞고 나가는 게
당연히 틀리죠.
너무 왼쪽 다리에 힘을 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해 주신 대로 제가 이제 타입이 저는 이제 힘이 없으니까 이걸 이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와서 왼발로 힘을 줘갖고 끌고 와서 여기서 딱 멈추면 휘어졌던 게 여기 튕겨져 나가면서 헤드가 먼저 치고 나가게끔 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하고 있거든요.
튕겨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좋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편안한 위치에 놓고 갖고 오기 편하게 갖고 와서 이 다리로 왼다리로 해갖고 넣으면, 근데 지금 프로님 보고 계시니까 계속 뒷땅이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짧은 시간에 지금 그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건 참 잘하고 계시는 거야.
아, 그런가요?
짧은 시간에. 저번 시간하고 지금 오늘 왔을 때 봤을 때 저번 시간하고 지금 차이점이 그렇게, 그래서 비율을 따졌을 때 왼쪽으로 가는 비율이 좀 많아졌잖아요.
네. 근데 힘이 조금 들어간 것 같아요.
뒷땅을 치든 탑볼을 치든 훈련 과정이니까 괜찮다는 말씀이지.
네네네. 아, 근데 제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지금 뭐 짧은 시간에 확 되진 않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겨울 동안 훈련을 해가지고 그 동작이 퍼센티지를 자꾸 높이는 쪽으로 가면 좋지.
아, 네, 그래서 힘을 좀 기르면 확실히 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더 나가고 그 다음에 더 안정하지. 예? 그죠? 우리가 공을 던지거나 우리가 뭐든 다른 구기 종목을 보면 항상 하체가 리드해서 장타를 내거나 정확도가 높잖아요.
아, 네네.
그죠? 마찬가지로 골프도 마찬가지로 하체가 먼저 리드하는 동작을 자꾸 해줘야지 우리가 역순된 순서대로 내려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네.
하체가 리드하기 전에 손이 먼저 내려왔을 때는 어떤 결과가 생기냐고 우리가.
그렇죠.
그죠? 그런 거는 순서가 우리가 세치겠다 그런단 말이야.
그죠. 반작용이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이 많이 날 것 같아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중심을 못 잡는 거지.
아, 네.
그러니까 항상 왼쪽 다리가 다운스윙 때는 왼쪽 다리가 축이 돼줘야지.
네, 힘을 딱 지탱하는 그래서
그렇죠. 리더가 돼서 축이 돼서 채가 몸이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클럽이 나가면은 그만큼 임팩트도 좋아지고 스트라이크 존, 임팩트 존이 자꾸 길어진다는 얘기지.
네.
좋겠네.
그래서 저번에 그 말씀하실 때 이제 왼쪽에다가 이제 힘을 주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때가 되면 더 추가적으로 하신 말씀이 왼쪽 어깨 더 비틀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계속.
그렇죠. 우리가 꼬임이 많으면 풀어지는 힘이 더 생기잖아요.
네.
우리가 스프링 작용이란 말이에요.
네.
골프가 결국 우리가 우로 비틀었다가 좌로 회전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만약에 우리가 그 동작을 안 할 것 같으면 우리가 레슨을 비틀지 마세요. 그냥 번쩍 들어서 때리세요. 그런 것만 가르치잖아.
네.
근데 우리가 뭐든지 다 지금 방송이나 어느 유명한 뭐 티칭 프로들이나 방송에서 보면 전부 다 어깨 비틀으란단 말이에요.
네.
세계적인 선수들도 그렇고.
음.
그 비튼 이유가 뭐냐고.
음.
비틀어서 그냥 때리려고 비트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저 지금 힘 줄 때 잘 맞을 때는 이 비틀어서 이제 90도 이상 어깨 돌아간 느낌이 얘가 다리가 힘을 줄 때까지 버티고 있다 힘을 줄 때 확 풀리면서 가면 힘이 전달되는 것 같고 그 전에 미리 풀려 있는 상태에서 힘이 딱 시작하시면 삐끼거나 막 뒷땅이 나거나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들은 그게 보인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비틀어져가 풀어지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아, 그거 지금 꽉 조여졌구나 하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이는 거를 배우는 사람이 본인이 그걸 딱 집어야 된단 말이야.
캐치를 해가지고 제가 써야겠네요, 여기다.
그렇죠. 그래야지 본인께 되는 거지. 몸속에 있는 감은 선수들이, 뭐 프로들이 못 가르쳐 준단 말이야. 겉모습만 가르쳐 주고 길 안내만 해주는 거지.
네.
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그렇게 해주는 거지. 본인이 자꾸 쳐서 터득을 하게끔 해줘야지.
그러면 이제 어깨 휘는 것도 제가 어떤 노력에서 더 휘게 만들 수 있고 휘인 상태 힘이 들어가게 할 수 있는 건 저의 이제 운동량의 문제인 거고.
그렇지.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데 내가 90도를 틀었을 때 제일 좋았냐, 95도를 틀었을 때 제일 좋았냐, 100도를 틀었을 때 제일 좋았냐.
네. 네.
그래서 연습을 해보는 거지.
그거를 유지하든지 힘을 더 길러서 변화를 줘갖고 더 좋은 상태로 만들든지.
그렇지. 그러면 내가 유연성을 더 길러서 내가 하체 힘을 딱 써서 몸을 유연성에서 그만큼 내가 상하 분리를 시켜가지고 90도 이상을 틀 것인지, 그러면 이제 훈련량도 많아야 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그죠?
아, 땅 가든지. 네.
스트레칭이나 이런 걸 유연성을 훈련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 제가 그럼 해야 될 과제는 지금 하던 대로 해서 조금 더 익숙해지게끔.
그렇죠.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지금 그 방법을 좀 배웠으니까 연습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끌어올리도록 해야죠.
네. 네네.
그죠?
그렇게 해서 저 지금 보니까 한 진짜 아이언이 한 15m 이상 나가는 거예요. 170에 도전하겠습니다.
<laughs> 도전.
<laughs> 170 나오면 바로 프로님 찾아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